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만세 매니저 김한침입니다.
아, 청 뭐라고요?
청만세요.
청만세가 무슨 의미죠?
아, 청소년이 만드는 안전한 세상이라고 하는 단체 중에 다 그 청소년이 만드는 안전한 세상이라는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요.
네.
거기에 제가 속해 있습니다.
그 비영리 단체 이름이 뭐죠?
청만세인데 이제 그 아까 청소년이 만드는 세상을 줄여서 청만세라고 불려요.
그럼 그걸 프로보노는 무슨 뜻이에요?
프로보노.
예진이가 얘기해볼까? 프로보노.
프로보노는 라틴어인데요. 이제 재능 기부라는 네, 포함하고 있어요.
아, 재능 기부.
그래서 프로보노는 아무래도 자신이 가진 전문성 재능 기부를 다른 사람에게 이제 재능을 진짜 기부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런 이름이 이제 프로보노.
아, 그렇구나. 저는 지금 프로보노 제주센터에 와 있습니다. 오늘 왔거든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이 청만세의 아름다운 이 형제와 자매와 함께 방송을 인사를 드리는데, 이 제주 프로보노에서 주로 하는 일을 뭘까요?
우선은 저희 프로보노 제주에서는 쉐어하우스를 운영 중인데 네, 쉐어하우스 운영 중인데 이제 청년들에게 꿈을 가진 청년들, 도전하고 싶은 청년들, 또 선교사님들의 힐링이 되고 싶은 공간으로도 여러 곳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쉐어하우스. 여기 청년들이 한꺼번에 온다면 몇 명까지가 머물 수 있죠?
최대 30명, 30명에서 35명까지는 충분히 묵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30명. 이거 실제적인 건데, 그러면 청년들 왔을 때 하루에 뭐 사용료라고 그럴까? 뭐 이런 것도 좀 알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1인 기준 하루 했을 때 10,000원.
하루에 만 원.
근데 대학생이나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8,000원으로 하고 있고요.
8,000원이고.
그리고 여기서 장기로 묵으시는 분들이 항상 계시세요. 그래서 방마다 다르긴 하지만 1인 뭐 25만 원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한 달 동안 네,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한 달에? 그렇구나. 여기 위치가 어디쯤 돼요?
여기는 공항으로 버스 타고 아니면 택시 타고 한 10분 정도 있는 거리 있고요.
10분 거리에
그리고 시외터미널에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 위치한 네.
제주시의 터미널. 네, 제주시를 방문한 분이라면 바로 시외터미널에서 걸어서도 10분 거리에 있는 이 제주 프로보노 쉐어하우스 한번 꼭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여기가 어떤 뭐 숙소나 빌려주고 이런 곳만은 아니죠, 그죠?
네, 저희는 도시와 농촌을 연결하는 일도 항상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도시에서 살다 보면은 좀 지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사람한테 치이든 일에 치이든 무언가에 치이기 마련인데 여기에 와서는 그냥 휴식 그리고 이런 제주 풍경을 보면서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것 생각도 정리도 하고 그리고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여유도 느끼고 그런 공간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젊은이들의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방황하는 젊은이도 많고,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젊은이들도 많은데, 이거 청만세 오면은 반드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저희는 우선은 마인드맵으로 청년들이 생각하는 것을 입체적으로 펼칠 수 있도록 하는 걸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나아가고 싶은 것, 또 내 안에서 숨겨져 있는 내면의 모습들, 이런 것들 정리하고 또 경험해보면서 아, 내가 어떤 것이 부족했고, 아, 내가 어떤 걸 하고 나아가야 되는지, 나에게 행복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하고 또 정리할 수 있는 걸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너무 정말 이 시대에 성인들은 물론이지만 특별히 젊은이들한테 너무 꼭 필요한 곳인 것 같아요. 이 청만세 마지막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우리 예진 자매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희 청만세는 청소년이 만든 안전한 세상이라는 뜻과 함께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항상 대안을 찾아가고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청년 문제, 청소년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게 요즘 추세잖아요. 그래서 함께 고민을 하면서 토론을 하고 함께 대안을 찾아가는 공간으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두 형제 자매 청년들의 소개도 듣고 얘기도 들으셨는데 궁금하신 분은 좀 더 저한테 연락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곳을 제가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라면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가 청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한번 이곳에 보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직접 보는 청년들이라면 여기를 한번 방문해서 더 알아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청만세 제주 프로보노 센터에서 우리 한침 형제 또 예진자매와 함께 인사를 드렸는데 마지막 우리 방송 가족들한테 한마디씩만 인사를 더 한다면?
제주에 오시면 이제 여러 가지도 있긴 하지만 여기서 많은 것을 서로 공유하고 또 함께 생각해보고 하는 것을 해서 좀 더 집단지성으로 다니는 여행이 더 좋지 않을까.
또 예진이.
네, 이제 곧 있으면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그리고 저희는 제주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 곳곳에 항상 찾아다니니까 저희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네, 프로보노 제주센터에서 특히 청만세 주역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방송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해 주시면 얼마든지 답해 드릴 수 있고요. 직접 방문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주님의 사랑 안에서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